안녕하세요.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7년 5월 30일 화요일 정사일 뱀띠날에 대한 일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정사일을 음양오행법으로 살펴보면은 음양오행법상의 정사일은 병진일과 함께 사중토에 해당하는 날에 속합니다. 사중토라는 것은 모래 속의 흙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정사일의 오행의 속성은 색은 황색이고요. 숫자는 5와 10에 속하고요. 방향은 중앙에 해당하는 날에 속합니다. 정사일 역시 토의 기운이 강한 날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토의 기운이 강한 날은 불과 쇠를 가까이 두면 좋은 기운을 얻을 수 있는 방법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5월 30일 행운의 색과 행운의 숫자, 행운의 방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행운의 색은 적색과 백색입니다. 즉 빨간색 계열과 흰색 계열의 색이 5월 30일에 행운의 색입니다. 그 다음 행운의 숫자는 2, 4, 7, 9 이렇게 네 가지가 5월 30일에 행운의 숫자에 해당합니다. 또한 행운의 방향은 남쪽과 서쪽입니다. 5월 30일에 행운의 방향은 남쪽, 서쪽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평상시에 행운의 색이라든지 행운의 숫자, 행운의 방향을 실생활에 응용을 하시면 좋은 기운과 행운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방법에 속합니다. 특히 행운의 색 같은 경우에는 옷이라든지 가방, 신발, 액세서리 등을 잘 색에 맞추어서 코디를 하신다면 행운을 얻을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5월 30일 불과 쇠를 가까이 두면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스테인리스 컵에 따뜻한 커피라든지 따뜻한 물, 따뜻한 다른 차를 자주 마시는 것 자체가 5월 30일에 좋은 기운을 얻을 수 있고 행운을 얻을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액세서리를 어떤 금 종류라든지 이런 것으로 새 성질이 있는 그런 액세서리를 하면 좋은 날에 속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5월 30일 정사일 뱀띠날과 합의되는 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30일 일진과 합이 되는 띠는 소띠와 닭띠가 해당한다 합니다. 소띠와 닭띠는 전체적으로 운이 상승함으로 매사 유리한 운에 속한다 하겠습니다. 또한 문서운이 상승하여 각종 계약과 소송 등에 유리한 운이라 하겠습니다. 또한 금전운과 재물운이 상승하여서 소득과 결실을 얻기가 쉬워지고요. 연애, 애정의 운도 상승하므로 매사 좋은 결과를 얻기가 쉬워지는 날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소띠와 닭띠분들은 다른 날에 비해서 운이 좋은 날에 속하므로 더욱 열심히 활동을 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 5월 30일 일진과 합이 맞지 않는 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30일 일진과 합이 맞지 않는 띠는 원숭이띠, 개띠, 돼지띠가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원숭이띠, 개띠, 돼지띠들은 전체적으로 운이 하락하게 됨으로써 매사 불리한 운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매사 주의하시고 조심하시는 운이라 하겠습니다. 특히 구설, 시비, 관재, 사기, 싸움, 사고 등을 조심하시고 주의하셔야 되는 운이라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 가지씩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원숭이띠는 일진과 깨어지는 운으로서 사고, 이별, 실패, 도난, 파산 등을 조심하시고요. 매사 깨어지고 부서지는 일과 사고를 각별하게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특히 오늘 원숭이띠 분들은 골절상이라든지 뇌진탕 같은 그 사고를 매우 조심하시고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개띠. 개띠는 일진에 흉살이 드는 운으로서 구설, 시비, 사기, 시기, 다툼 등을 조심하시고요. 매사 사람으로 인한 피해를 주의하고 감언이설에 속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그 다음 돼지띠. 돼지띠는 일진과 충돌을 하는 운으로서 사고, 대립, 싸움, 관재 등을 조심하시고 매사 부딪히고 충돌하는 일과 사고를 각별하게 조심하셔야 되는 운이라 하겠습니다. 그 다음 5월 30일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의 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탄하고 무난한 일진의 띠는 쥐띠, 호랑이띠, 토끼띠, 용띠, 뱀띠, 말띠, 양띠가 평탄하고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의 띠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쥐띠, 호랑이띠, 토끼띠, 용띠, 뱀띠, 말띠, 양띠 분들은 다른 날에 비해서 운이 좋지도 않지만 또한 나쁘지도 않으므로 자신의 일에서 최선을 다하신다면 얼마든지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 5월 30일 일진상으로 시작하기 좋은 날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30일에 일진상으로 시작하기 좋은 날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매사 불리한 날에 해당하므로 어떤 일을 시작하기 좋은 날에 해당하지 않으므로 다른 날을 잡아서 시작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 5월 30일 손이 있는 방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30일에 손이 있는 방이라는 것은 서쪽에 해당합니다. 또한 손이 있다는 것은 그 방향에 손님이 앉아있는 형국이다. 즉 손님이라는 것은 귀신을 뜻하죠. 그렇기 때문에 손이 있는 방향이라는 것은 귀신이 앉아있는 방향을 뜻합니다. 그러므로 5월 30일에는 서쪽에 귀신이 앉아있으므로 서쪽에 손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 손이 있는 방향을 공사를 한다거나 수리를 한다든지 가구를 다시 그쪽에 놓는다든지 할 때는 귀신이 그런 걸 싫어하기 때문에 회사를 부려서 그것을 실행을 한 사람을 좀 다치게 한다거나 이렇게 아프게 할 수 있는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5월 30일에 서쪽을 건드리실 때는 매우 안전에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특히 마음이 불안하실 때는 하얀 종이에 임금왕자를 빨간색 사인펜으로 한문으로 써서 벽에 붙이고 또 땅에는 파묻고 공사를 하신다면 흉사를 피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2017년 5월 30일 정사일 뱀띠날에 대한 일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